안녕하세요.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. 스코어를 지키는 숏 게임 그린 주변 플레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컨 샷을 그럭저럭 잘 쳐서 그린 주변까지 왔는데 이제 파세이브를 해야 되는 상황. 하필이면 divot에 공이 빠졌습니다. 이럴 때 어떻게 쳐야 될까요? 굉장히 난감한 상황인데, 자, 이런 상황에서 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요, 공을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두고요, 무게중심을 이렇게 왼발에 80% 이상 두는 겁니다. 그립의 위치는 왼쪽 허벅지 앞에. 여기까지는 그냥 평범한 chipping과 똑같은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에서 손목을 살짝 들어주는 겁니다. 정상적인 손목의 위치보다 더 손목을 들어주게 되면 정확한 컨택을 할 수가 있어요. 평범한 chipping setup에서 손목을 딱 이렇게 더 세워주고 공을 치게 되면 정확한 컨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요, 아주 과감하게 벙커샷 하듯이 샷을 하는 거예요. 공을 딱 공만 치려고 그러면 탑핑이나 뭐 미스가 나올 수 있잖아요. 공 뒤 잔디를 더 강하게 쳐주는 겁니다. 자, 한번 쳐볼게요. 과감하게 클럽 페이스를 열어두고 벙커샷 하듯이 공 뒤를 강하게 쳐주는 겁니다. 클럽 페이스를 열었기 때문에 공이 많이 도망가지 않아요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divot에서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. divot 혹은 잔디가 없는 맨 땅에서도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충분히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을 테니까 두 가지 방법 기억해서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.